참 오늘은 우리 진안군의 또 특히 수몰 지역에 아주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지역의 대규모 국책 사업으로 용담댐이 준공되고 또 담수가 된 지 오늘이 금년도가 이십 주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 용담댐은 어, 우리 진안 국민뿐만 아니고 어, 전라북도 충청도민들의 생명수로서 막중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앞으로도 이 용담댐이, 용담댐 생명수가 전라북도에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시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미가 아주 큰 저희 진안 용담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김세진 지사장님께서 부임하시고부터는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우리 진안 국민과 함께하는 그런 댐으로서 가치를 부여해 주시고 그런 역할을 우리 김세진 지사장님께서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행사도, 오늘 행사도 그런 수몰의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또 자리에 있는 그 액자에 담겨져 있는 그런 영상을 보시고 액자를 보시고 남다른 감회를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십 년 동안 잊고 살았습니다. 잊고 살았습니다. 내가 정들었던 산하가 이랬는데 물에 잠겼는데 가볼 수도 없고 지금은 어떻게 그때가 어땠지? 다들 그런 마음속으로만 가져, 가지고 있었지 행동으로는 그런 것을 저희들 기록으로 역사, 역사적인 그런 것을 담아놓지 못했던 게 저희들의 불찰이기도 합니다. 이런 의미 있는 뜻깊은 자리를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희들이 추구하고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수자원공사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특히 우리 용담댐 김세진 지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또한 책임자로서 지난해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는 선춘, 선출직들이 앞장서서 우리 국민들이 용담댐으로 인해서 다시 희망을 찾고 진안이 성공시대로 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다시 한번 만들, 만들겠다는 그런 다짐의 말씀을 이곳에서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수자원공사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지역의 의원님들 또 주요 기관 단체장님들께와 함께하신 마을, 각 마을 읍면 지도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신 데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용담댐이 우리 진안군에 희망을 주는 그런 댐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용담면 문화마을의 이장을 맡고 있는 배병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용담댐 담수 이십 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할 수 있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저는 용담댐 건설 당시 대대로 살아온 고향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는다는 슬픔에 여러 지역 주민들과 함께 댐 건설 반대를 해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부 정책에 밀려 어쩔 수 없이 보상을 받고 고향집을 물속에 내어주었고 고향을 떠날 수 없어 인근 문화마을에 자리를 잡아 현재 살고 있습니다. 항시 옛 고향마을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용담댐이 완공되어 담수된 지도 어언 이십 년이 흘러 나이도 먹고 기억은 가물거리지만 물속에 담긴 고향에 대한 그리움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어딘지 허전함이 밀려올 때는 댐을 만든 정부와 수자원공사에 대한 야속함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용담댐 지사에서 용담이라는 지명 유래를 되살리고 수몰 전의 항공사진을 이용해서 과거 역사를 복원하려 한다는 얘기도 들었고, 다른 댐에서는 어, 이런 작업들을 한 적이 없다고 들었는데 수몰민에게는 참으로 감사한 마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를 빌어 수몰민들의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용담댐 건설로 인해 고향을 떠난 수몰민이 일만여 명에 달합니다. 이 실향민들은 고향이 그리운 향수에 젖어 객지 타관 생활에 행복하지 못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진안군에서는 이러한 아픔을 달래기 위한 수몰민의 만남의 장을 만들어보려 여러 방면으로 노력해 보았지만 열악한 지방 재정으로 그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수자원공사의 재정 지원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수몰민의 처지를 이해하시고 요구사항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용담댐 지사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우리 수몰민을 위하고 그리고 지역을, 지역의 발전을 위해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담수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용담댐 지명유래 액자 제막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이거 보시고요.
이제 제막, 제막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의 구령에 맞춰 하나, 둘, 셋 제막이라는 사회자 선창에 맞춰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막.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아, 용담댐 지사장 김세진입니다. 어, 날씨가 너무 맑은데요. 어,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사실은 비가 오면 어떨까, 구름이 끼면 어떨까, 어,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많은 내빈 뭐 여러분들 오시면서 어, 환영하는 어떤 그런 행사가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히 전춘성 군수님 이하 많은 내빈, 뭐 지역 주민분들 이렇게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예. 하, 예. 어, 제가 몇 장 이제 적어왔는데요. 예, 한번 어, 제가 이제 뭐 쓰지 않고 열 뭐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어제 어, 이제 사무실에 남아서 어, 어떤 말씀을 좀 드릴까라는 거를 정리를 해서 아, 좀 요약해서 한번 설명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해갖고 어, 제가 몇 장 적어왔습니다. 예. 어, 먼저 용담댐 어, 담수 이십 주년 기념 행사를 위해서 이 자리에 어, 참석해 주신 전춘성 진안군수님 등 많은 어, 내빈 및 지역주민 여러분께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저는 지난번, 어, 한마음 동행축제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금년 일월에 에, 부임하여서 용, 어, 지만 그 용담댐 건설 기간 동안 현장과 건, 어, 본사에서 총 칠 년을 근무하였고, 그래서 누구보다, 어, 이곳 사정과, 어, 수몰민 등 여러분의 아픔을 잘 알기에 마음의 고향인 이곳에서 직장 생활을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특별히 지원하여 오게 됐습니다. 어, 금년은 용담댐 담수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한 해로서, 어, 정부 및 수자원공사에서는, 어, 경축스러운 한 해일 수 있지만은 고향을 물속에 수장시키고 어, 떠나야 했던, 어, 이천팔백육십사 세대 만 이천육백여 명의 수몰민에게는 오로지 삶의 터전과, 어, 실향의 아픔만을 다시 되살리는 한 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수몰민의 아픔과 아, 지난 군민들의 정서를 위로코자 여러 가지 사업을 고민하던 중에 우선적으로 추진하였던 것이 바로 용담댐의 역사적 가치 정립 향상과 함께 과거 수몰 지역의 역사 복원 노력이었습니다. 오늘 제막식을 통해 공개한 용담댐의 지명유래 및 스토리텔링 액자는 용담댐을 가치 있는 지역의 유산으로 남기고자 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고려 충선왕 때 지명설화에 따르면은 주천의 주차천, 정천의 정자천, 암천의 암자천 등 세 개의 하천이 금강과 만나서 못을 만들면은 용이 살 수 있는 동네가 된다 하여 용담이라 칭하였다고 합니다. 용담이 생기기 전에는 지역 주민들도 용담의 지명을 실감하지 못하였지만은 수몰 지역에 물이 차오르고 용의 형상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 선조들의 선견 지명을 예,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 댐 직하류에는 용담면 회룡마을이 있는데요. 용담에 이, 여기 이곳에는 어, 용담에 거대한 연못이 생기고 그 연못에 어, 물이 가득 차오르면은 이무기가 용이 되어 승천한다는 그런 전설이 있기도 합니다. 금년 또한 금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매우 의미 있는 한 해라 할 수 있는데요. 용담댐은 조선 총독부에서 최초 딱 백 년 전에 어, 계획을 하였고 딱 삼십 년 전에 본공사를 착수를 하여 딱 이십 년 전에 본 담수를 시작한 매우 의미 있는 한 해로서, 그러고 보면 오늘 여기 이 자리는 매우 뜻깊은 역사의 한순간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간 제가 부임한 이후 약 십 개월간의 노력을 통해서 국내 최초로 과거 삼십 년 전의 설계를 위해서 찍어둔 흑백의 항공사진을 디지털로 전환하고 지리정보 시스템 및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법 등을 활용해서 수몰전의 지형과 마을, 하천 등을 그대로 칼라 영상으로 완벽히 복원토록 하였는데요. 이를 통해 만 이천육백여 명의 수몰민과 지역 주민들의 애환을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용담댐 지명 유래 및 스토리텔링 액자와 함, 아, 액자도 함께 전달하는 의미 있는 날로서 본 액자는 각 관공서 및 학교, 마을 회관 등 약 삼백여 곳에 비치되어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용담댐의 가치를 공유하게 하는 계기를 만들 것입니다. 앞으로 용담댐 지사는 이곳 용담댐 주변 지역 주민들의 삶과 지역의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이니, 어, 여러분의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오늘 행사가 용담댐 지사와 지역 주민 간 화합과 소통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며, 어, 용담댐 지사 직원들의 마음을 담은 기념 영상을 시청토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용담, 어, 김세진 지사장님께서 한 분씩 지명유래 액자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용담면 문동일 이장님, 감사합니다. 안천면 허재택 이장님, 상전면 이상엽 이장님, 정천면 최명근 이장님, 주천면 장상길 이장님, 북이면 엄준석 이장님, 동양면 최한돈 이장님, 진안읍 전경철 이장님. 잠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장님들께서는 전달받으신 액자를 들고 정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액, 액자를 앞쪽으로 좀 보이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